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주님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나와서 아버지께 도움을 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비둘기같이 온유하신 성령 부어주셔서 비둘기같이 온유하신 우리 주님을 닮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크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우리 가운데 부어진 바 되어시고 충만하게 역사하셨 우리의 거친 마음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의 위로하심에 보혜자 되심의 그 위로하심으로 넘치게 하시고 평강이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우리로 강하게 하셔서 우리 주님의 영광 나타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백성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 이 하루를 부탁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잠언서 이십구 장 팔 절, 십일 절, 이십이 절 함께 봅니다. 잠언서 이십구 장 팔 절. 우리 팔 절 말씀부터 함께 보십니다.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십일 절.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이십이 절 말씀 봅니다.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아, 여러분들 승리하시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래요. 아, 특별히 오늘 이 하루는 음, 여러분들이 아, 온유한 비둘기의 성령이 임하셔서 어, 부드럽고 따뜻하고 온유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한홍 목사님이라고 온누리 교회에 부교역자로 계시다가 지금은 개척을 하셔서 사역을 하시고 또 나름대로 책도 많이 써내시는 분이신데, 그분께서 그분의 책 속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지요. 부드러운 카리스마. 그래서 그분은 굉장히 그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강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병든 자들을 고치면서 안수하실 때 지금의 목회자들처럼 그렇게 소리를 치면서 크게 기도하셨을까? 그분은 그런 질문을 던져요. 그러면서 우리 주님은 손을 얹고 부드럽게 이야기를 하고 중풍 병자에게 손을 얹어서 부드럽게 이야기하고 조용히 이야기를 해도 그 권세와 능력은 다름이 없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저 손만 만져도 우리 주님의 그 능력은 똑같이 권세가 있고 그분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는 능력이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그분은 항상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굉장히 강조하셨죠. 아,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은 반드시 소리를 크게 지르는, 그래서 소리가 크게 나면 날수록 주님의 능력도 큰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말 한마디 속에서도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은 동등하다. 아, 그렇게 그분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강함도 필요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부드러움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삶을 보면, 우리 예수님의 삶에서 나타나는 두드러진 현상들을 보면 우리 주님은 참 부드럽고 온유하신 분이시고 겸손하신 분이죠. 여긴 따뜻함이 있습니다. 부드러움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예수님에게는 아주 강함이 있었죠. 아, 그래서 의에 대해서 또 이 세상의 악함과 불의에 대해서는 우리 주님께서는 아주 강하게 에, 타협하지 아니하시고 사탄 마귀를 대적할 때에도 우리 주님의 모습은 단호하고 아주 강직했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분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언서에서 가장 많이 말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말, 언어, 그리고 이 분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점점 점점 이 시대가 변할수록 분노 조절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령 그냥 서로 주고받는 대화 속에 반말 한마디 했다고, 반말했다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냥 쳐다봤다고, 왜 쳐다보냐고, 아, 또 길을 가다가 어쩌다 고의적도 아니고 길을 막았다고, 이런 이유 때문에 막 분노하고 보복하고 폭행을, 폭력을 저지르는 이런 사람들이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도 종종 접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도 그렇게 현대인들의 이 가슴 속에는 말할 수 없는 이 분노가 꽉 차 있는 거예요. 누군가 그냥 건드리기만 하면 그냥 그 분노가 폭발하는 거죠. 아, 도로에서 차를 운전하면서도 얼마나 무섭게 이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어, 추격전이 벌어지는 일들도 종종 있지요. 저도 운전하는 사람으로서 참 운전을 하다 보면 아, 화가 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점점 이 세상 사람들은 그 마음속에 폭탄을 안고 사는 것과 같아. 무서운 폭탄이죠. 그만큼 많은 스트레스와 그리고 그만큼 상대적 빈곤감을 비롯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그만큼 인간들은, 현대인들은 탐욕을 가지고 있고 욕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그러면 그게 다 가슴 속에 폭탄을 안고 사는 것과 같은 분노가 쌓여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 이런 분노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분노를 안고 살아가는데, 아, 우리가 이 분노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겠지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분노에 대해서 세 구절에 말씀해 주고 있어요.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 거만한 자라고 말하는 것과 그리고 노를 일으켜서, 거만한 자의 특징은 뭐냐면 분노하는 자고요. 이 거만한 자의 특징은 이렇게 분노하기 때문에 결국은 소란하게 만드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분노가 있는 곳은 항상 소란하지요. 그리고 왜 분노가 일어나느냐 하면 그 중에 하나가 교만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 교만한 자들은 항상 분노하고 화를 내게 돼 있어요. 이 분노와 화, 이것은 거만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분노하는 사람들은 가는 곳마다 요란하게 만들어요. 슬기로운 자는 어떤 사람인가? 노를 잘 다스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디를 가도, 소란한 곳에 가도 이런 슬기로운 사람이 가면 조용해져요. 여러분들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난 어떤 사람일까? 막 분노가 일어나서 서로 막 화가 나 다투고 싸우는 것에 내가 가서 잘 그걸 정리하고 조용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인가? 아니면 조용한 곳에도 내가 가기만 하면 막 큰 소리 나고 싸우고 그런 사람인가? 거만한 자는 어디를 가도 자꾸 요란케 만들어요. 어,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만들고 조용하고 잠잠하게 만드는 사람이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요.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는 어떤 자냐 하면 화가 난다고 화를 다 토해내는 사람들이죠. 절제할 줄을 몰라요. 이 감정을 다스릴 줄을 몰라요. 그래서 아무 데서나 아무 사람 앞에서나 노를 다 드러내버리죠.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그 노를 잘 억제하느니라. 절제하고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에요. 제가 늘 이 말씀 드립니다마는 여러분, 이 분노라고 하는 것은 습관입니다. 한 번, 두 번 뇌공학, 뇌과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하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예요. 한 번, 두 번 우리가 화를 내잖아요. 그러면 뇌에서 이미 딱 감지를 해버려요. 그래서 뇌가 나와는 상관없이 그냥 뇌에서 먼저 반응이 나타나 버려요. 그게 뭐냐 하면 화, 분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몇 번, 자꾸만 한 번, 두 번, 세 번 화를 냈다 보면 그냥 이 뇌가 나도 모르게 딱 인지를 하고 있다가 어떤 일이 탁 터져서 보고 듣고 느끼게 되면 뇌에서 화가 나도록 팍 터뜨려 버려요. 그냥 나를. 무엇과 같으냐 하면 꼭 알코올 중독자들과 같이 마약 중독자들과 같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내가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는 저것 가지고 화낼 일이 아닌데 왜 저러지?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 여러분, 화는 무서운 습관이에요. 자꾸 한두 번, 세 번 뭐 계속해서 우리가 화를 내다 보면 그 사람은 이미 나도 어쩔 수 없는 내가 되어버려서 화가 툭툭 터져나와요. 반대로 어떤 분노적 상황에서 그것을 내 마음에 차분한 내 마음을 편안하게 가라앉히고 어떤 분노들을 잘 다스리기 시작하면 그걸 뇌에서 감지를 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 야, 저 정도면 화가 나야 되는데 저 사람이 저걸 어떻게 화를 안 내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화를 내야지. 사람은 화가 날 때는 화가 내야 돼. 화내 다 쏟아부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화병 생겨. 그런 말 많이 합니다. 근데 절대 속지 마세요. 그거 자기 망하는 길입니다. 한 번, 두 번 화를 내다 보면 그렇게 된다니까요. 빠져버려요, 그게. 그게 습관이 돼버리고 중독이 되어버립니다. 어떤 사람들은 화가 나면 막 소리를 지르는 분이 있어요. 그래야 속이 시원하대요. 그래요. 잠시 속이 시원할지는 몰라요. 근데 그 사람은 화가 날 때마다 소리를 지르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소리 지름이 점점 점점 심해져야만 시원해져요. 그건 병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화는 그렇게 다스리는 게 아니에요. 대소변이 인간의 생리예요. 그렇다고 여러분 어른이 돼가지고 아무 데서나 대소변 해결하는 사람이 있어요? 화가 난다고 이게 생리적인 거라고 아무 데서나 화를 내요? 아무 사람 앞에서나 화를 내요? 그건 이미 병이에요. 잘 다스릴 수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잖아요. 시편의 시인들처럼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여러분 그때그때 분노와 여러분 우리가 화가 나는 그 현장 앞에서도 한 번, 두 번 주님과 함께 내 안에 계시는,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분과 함께 그분과 함께 대화하고 교제하면서 우리의 화와 분노를 잘 다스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하나님께서 할 수 없는 걸 하라고 하시겠습니까? 어리석은 자는 분노가 일어나면 다 드러내.
그러나 여러분, 지혜로운 자는 그걸 잘 절제하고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사랑하는 양원의 성도 여러분, 어리석은 자와 미련한 자의 차이가, 지혜로운 자의 차이가 여기에 있습니다. 분노를 잘 다스릴 줄 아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그래서 이 노함을 다스리지 못하게 되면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예, 여러분, 노하는 자들은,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는 자는 여기 가서 싸우고 저기 가서 싸우고 싸움 딱이 돼요. 그래서 자꾸 다퉈요. 자꾸 다퉈요. 그리고 범죄함이 많으니라. 그래서 여러분, 모든 범죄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느냐 하면 분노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우리의 이 분노의 감정을 잘 다스릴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 저는 이렇게 핸드폰을 갖고 뉴스를 볼 때가 항상 있어요. 매일 한두 번을 봐요. 그래서 쫙 보다가 거기서 내가 말씀을 전할 때나 이럴 때 도움이 되겠다 하는 것들은 다 스크랩을 해놓습니다. 어제도 보다 보니까 그런 뉴스가 하나 올라와 있어요. 자녀를 망치는 부모들의 습관들. 가장 많이 자녀들을 망치는 부모가 어떤 부모냐? 아이들하고 싸우는 거예요. 이게 아이들을 대상으로 분노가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하고 싸워요. 근데 애들이 정말 부모님들에게 화가 나게 만들어요. 가장 중요한 게 이런 거지요. 부모님들이 뭐라고 물으면 됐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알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됐다는 거예요. 아, 이럴 때 부모들은 확 하고 돌지요. 화가 나지요. 그래서 달려들면 여지없어요. 애들 다 망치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십중팔구 부모들은 아이들에게 뭔가를 좀 궁금해서 물었는데 됐거든요? 이렇게 돼버리면 가만히 안 있죠. 싸우자고 달려들죠. 아이들을 망치는 법. 아이들은 그것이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자기의 사생활이라 생각이 되고 자기의 사생활을 보호하고 싶은 말에 그래서 그런 반응이 나타나는데 부모들이 그런 반응에 대해서 지혜롭게 대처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답이 뭔가, 아이들이 그렇게 나타날 때에는 기회를 봐서 만나서 밥을 먹을 때다든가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들아, 엄마가 너에게 알고 싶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궁금해서 물었을 때 듣거든요. 그랬는데 너 엄마 아빠가 며칠 동안 집에 들어오지 않거나 아니면 뭐 이상한 행동을 좀 하거나 그러면 엄마 아빠가 왜 그러는지 너 궁금하지 않니? 많이 궁금할 거야. 엄마 아빠도 너에 대해서 내가 행동이 좀 이상할 때에는 내가 왜 그러는지 굉장히 궁금해. 그래서 알고 싶은 거야. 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그렇게 반응을 하면 확 화가 치밀어 올라가지고 큰 소리부터 치기 시작하면서 야! 하고 달려들기 시작하죠. 그러면 여지없이 한국 부모들이 아이들을 망치는 습관 중에 하나가 그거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혜롭게 대처를 못하고 항상 감정적으로 대처하는 게 자녀들을 망가뜨리는 첫 번째 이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가정의 달이거든요. 가정에서도 여러분들 한번 감정을 잘 조절해 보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나는 약해요. 성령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주님 내게 능력 주시옵소서. 그래서 가정에서 부부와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잘 분노를 다스리고 통제하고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우리 가정에 이 분노만 잘 다스려줘도 참 행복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누구를 만나서 무엇을 하든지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이 분노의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주님께 달라고 기도하시면서 여러분들 오늘 이 하루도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해요. 예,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여러분 풍랑이 이고 파도가 치고 소란하고 요란하던 곳이 고요해지고 잠잠해지고 평화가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